이제 비로소 삶이 안정된 궤도에 올라 모든 일이 원만하게 돌아가고 있다고 느낄 때 갑자기 상황이 급변하는 경우가 있다. 때로는 철저하게 새로운 사고방식으로 무장해야 하는 급격한 변화에 부딪히기도 한다. 심지어 전혀 예기치 못했던 문제들이 눈앞에 펼쳐지면서 기존의 안락한 일상이 위협당할 때도 있다. 이럴 때 우리는 선택에 직면했음을 알아야 한다. 자기 자신을 환경의 희생양으로 여기며 슬퍼하고 불평하거나 아니면 그 순간의 도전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과감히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향을 바라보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한 시인은 이런 질문을 던졌다. 꽃이 하나도 없는데 꽃을 볼 수 있는가? 하늘은 텅 비고 들판은 헐벗었는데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가? 온 세상이 우리를 외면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은 다름 아니라 우리에게 다른 길을 걸어보라고, 새로운 분야로 나아가라고, 마음속에 간직해온 꿈에 도전해보라고 삶이 우리를 초청하는 것일 수 있다. 자동차의 점화장치를 발명한 과학자 찰스 키터링은 열린 마음과 자발적인 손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개척할 만한 영역이 있다라고 말했다. 영국에서 태어나 미국에서 활동한 루이스 브라운은 랍비이자 작가였다. 그는 육 년간 랍비로 활동하다 작가가 되기로 결심했다. 어느 날 문학의 밤 행사 때 한 랍비가 브라운에게 작가가 되기 전에 어떤 일을 했는지 물었다. 브라운이 랍비였다고 대답하자 그는 랍비 직책을 박탈당한 겁니까? 라고 물었다. 그러자 브라운은 아니요, 단지 성격이 맞지 않아서요 라고 답했다. 장루이 루돌프 아가시스는 스위스의 박물학자로 고생물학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는 하버드 대학의 동물학 교수로 부임해 미국의 자연사 교육에 깊은 영향력을 미쳤다. 미국의 소설가 윌리엄 포크너는 작가로 확고한 명성을 얻기 전에 여러 가지 직업을 전전했는데 그중 하나는 미시시피 대학교의 우체국장이었다. 주위를 둘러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직업을 바꾼 사람을 적지 않게 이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메리언도 그런 여성 가운데 한 명이었다. 그녀는 일찍 결혼해 사 년간의 짧지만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냈다. 그러나 결혼한 지 사 년 만에 그녀의 남편은 두 명의 어린아이를 남기고 자동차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그녀는 생계를 위해 비서로 취직했지만 급여는 매우 적었다. 그녀는 아이들과 함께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교육을 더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가까운 대학교에서 야간 수업을 들었다. 운이 좋게도 아이들을 돌봐줄 좋은 사람을 이웃에서 구할 수 있었다. 메리언은 몇 년간 가족을 돌보며 열심히 공부했고 적은 월급을 보충하기 위해 여러 가지 부업을 하면서 바쁘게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기회의 문이 열렸고 메리언은 몇 개의 직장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다. 그녀는 아이들을 키우는데 헌신적이며 일도 훌륭하게 잘 해내고 있다고 널리 알려져 마을에서 존경을 받았다. 그녀는 열심히 노력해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 언제나 생계를 위한 또 하나의 계획을 준비해둘 수 있음을 알았다. 큰 변화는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있을 때 일어나며 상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결론이 나곤 한다. 메리언처럼 전혀 예상치 못했던 변화로 인한 충격이 가라앉고 현실 감각을 되찾게 되면 대안을 찾을 수 있게 된다. 당신에게 가슴속에 품어온 소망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자신이 없다면 마음속에서 이런 의심과 두려움부터 쓸어버리라. 널리 알려진 보이스카우트의 표어는 준비하라. 다 흥미가 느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조사해보고 취미로 시작해보라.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수많은 사색가들은 삶의 조건이 변화를 요구할 때 흥미를 느끼고 있던 것을 실속 있는 생계수단으로 발전시켰다. 창조적으로 생각하라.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을 보면 조나단의 스승 치앙은 조나단에게 이렇게 말한다. 비결은 너 자신을 일 미터 남짓한 날개를 가진 제한된 육체 속에 얽매여 있는 존재로 보지 않는 것이야. 비결은 너의 진정한 본질이 마치 쓰여지지 않은 숫자처럼 완벽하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동시에 어느 곳에나 있을 수 있음을 아는 것이지. 장자는 이미 수천 년 전에 이와 비슷한 진리를 가르쳤다. 어느 날 나는 나비가 되는 꿈을 꾸었다. 그때 나는 온 우주를 훨훨 날아다니는 나비였고 스스로 깨치며 즐거울 뿐이었다. 나는 내가 장자임을 조금도 알지 못했다. 그러나 문득 꿈에서 깨어보니 분명히 나는 장자가 되어 있었다. 장자가 꿈에서 나비가 된 것인지 아니면 나비가 꿈에서 장자가 된 것인지 알 수가 없었다. 삶의 도전에 맞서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 생계를 위한 또 하나의 계획을 여분으로 가지고 있다면 해야 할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은 힘을 갖게 된다. 당신의 근원을 발견하라. 그 근원에 의지해 살아가라. 그리고 변화를 받아들일 열린 마음을 항상 유지하라.